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구는 신비롭고 경이로운 곳이죠. 이백 개국, 칠십팔억 명 이상의 인구, 그리고 셀 수 없이 다양한 생명체들까지. 이곳에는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한 놀라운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흥미진진한 지구의 사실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면 깜짝 놀랄지도 몰라요. 팩트 일. 지구의 물. 대부분이 바닷물. 여러분이 매일 마시는 물이 지구 전체 물의 몇 퍼센트일까요? 놀랍게도 지구 물의 구십육 퍼센트가 바닷물이고 우리가 마실 수 있는 물인 담수는 지구 전체 물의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 마실 수 있는 물 중에서도 육십팔 점 칠 퍼센트는 빙하와 영구적인 눈 속에 갇혀 있죠. 결국 우리가 직접 이용할 수 있는 물은 아주 아주 적은 양밖에 없다는 사실. 물 한 잔 더 소중하게 느껴지겠죠. 팩트 이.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돌풍은 시속 사백칠 킬로미터. 지구에서 기록된 가장 빠른 돌풍은 시속 사백칠 킬로미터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열대저기압 올리비아가 호주의 한 섬을 강타하며 이 엄청난 기록을 세웠어요. 이전 뉴햄프셔에서의 삼백칠십이 킬로미터 기록을 깨면서 지구상에서 가장 강한 돌풍으로 등극했죠. 만약 이런 바람을 맞는다면 모자 정도가 아니라 나 자신도 날아갈 수도 있으니 집 밖에 나서면 안 되겠죠. 팩트 삼. 백 년 만에 최악의 가뭄이 유럽을 덮치다. 최근 유럽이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천십오 년 이후 극심한 가뭄과 폭염이 이어지면서 이천백 년 만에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것이 인간이 초래한 기후변화 때문이라고 말하죠. 이제는 환경보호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팩트 사. 무지개를 보기에 세계에서 가장 좋은 곳은 하와이. 무지개의 아름다운 현상을 마음껏 보고 싶다면 하와이보다 더 좋은 곳은 없습니다. 하와이로 떠나세요. 하와이의 산들은 구름을 형성하고 강구를 촉진하는데 이 과정이 무지개를 자주 만들어냅니다. 깨끗한 공기, 꽃가루, 그리고 높은 파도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하와이를 세계 최고의 무지개 명소로 만들었죠. 팩트 오. 고래 노래로 해저 지도를 만들다. 흰수염고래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닙니다. 그들의 깊고 울리는 소리는 약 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들릴 정도로 강력하죠. 수컷이 짝을 유혹하기 위해 사용하는 깊은 울부짖음 노래는 모든 해양 생물 중에서 가장 큰 소리로 연구자들은 이 소리를 활용해 해저를 지도화하고 있으며 기존 방법보다 해양 생물에게 훨씬 덜 해롭다고 해요. 자연이 만들어낸 최고의 소리 시스템이라고 할까요? 팩트 육. 에베레스트 산. 점점 더 커지고 있대. 에베레스트 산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가장 최근 측정 결과 에베레스트의 높이는 팔천팔백사십팔 점 팔육 미터로 밝혀졌는데 과거 측정한 것보다 지각 변동 덕분에 여전히 조금씩 자라고 있다고 합니다. 자연의 힘, 정말 대단하죠? 팩트 칠. 기후변화로 꽃의 색깔이 변하고 있다. 꽃도 환경 변화를 겪고 있다는 사실을 아세요? 기후변화로 인해 자외선이 증가하면서 꽃의 색소도 변화하고 있어요. 소중한 빨간 장미가 하룻밤 사이에 청록색으로 변하지는 않겠지만 지난 수십 년 동안 오존층이 악화되어 자외선이 증가하면서 전 세계의 꽃이 변했습니다. 연구 결과 꽃가루의 생존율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하는데 자연이 우리에게 보내는 신호, 놓치지 말아야겠죠. 팩트 팔. 최초의 치과 치료는 십사만 년 전이다. 치과 가는 게 무섭다고요. 하지만 십사천 년 전 고대인들은 지금보다 훨씬 끔찍한 방법으로 이를 치료했습니다. 이탈리아 볼로냐 대학에서 십사천 년 된 두개골에서 썩은 이빨 하나가 원시적인 드릴을 사용해 의도적으로 긁히고 긁힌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비씨에 따르면 이로 인해 치과는 기록된 가장 오래된 직업 중 하나가 되었고 치과 의사의 기원, 생각보다 오래됐네요. 팩트 구. 전 세계 인구가 로스앤젤레스에 들어갈 수 있다. 세계 인구가 칠십팔억 명이 넘는데 모두 로스앤젤레스에 들어갈 수 있다고요? 내셔널 지오그래픽에 따르면 모든 사람들이 어깨를 맞대고 서면 엘에이 안에 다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숨 쉬는 건 어렵겠지만요. 팩트 십. 전 지구에서 가장 낮은 온도 마이너스 구십팔 도. 여러분이 겪어본 가장 추운 날씨는 몇 도였나요? 남극에서는 마이너스 구십팔 도까지 떨어진 적이 있어요. 이 정도 온도에서는 몇 번만 숨을 쉬어도 폐에 출혈이 생겨 치명적인 손상이 간다고 합니다. 상상만 해도 온몸이 얼어붙는 기분이네요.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서 이와 같은 동영상을 더 만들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동영상을 친구 및 가족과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놓친 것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